진심을 향한 갈증, 그 끝에 오는 충만함. 우리는 모두 어떤 것을 갈망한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무언가를 깊이 원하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누구는 사랑을, 누구는 평화를, 누구는 인정과 성공을, 또 누구는 단지 조용한 하루를. 사람마다 다르지만 우리는 모두 더 나은 삶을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그 갈망은 단순한 욕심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것을 향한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움직임이기 때문입니다. 의를 향한 목마름. 여기서 말하는 의는 법이나 규칙의 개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옳음입니다. 누가 보아도 바르다고 느낄 수 있는 어떤 것, 스스로도 떳떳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정직하게 살고 싶은 마음, 불공정한 세상을 바꾸고 싶은 마음, 고통받는 사람 옆에 서고 싶은 마음, 이 모든 것이 의를 향한 갈망입니다. 이런 마음은 시끄럽게 드러나지 않아도 조용한 일상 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목마른가? 우리는 모두 부족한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거짓이 이기는 걸 자주 보고 누군가는 정직했지만 외면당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무뎌지기도 합니다. 원래 그런 거야. 나만 바르게 살아서 뭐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끝까지 정직을 선택하고 작은 불의를 그냥 넘기지 않고 양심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는 사람들. 이들은 늘 갈증을 안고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아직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갈증은 삶을 이끈다. 갈망은 고통이기도 하지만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기도 합니다. 더 나은 삶을 향한 갈망은 나를 성장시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게 합니다. 정직하려는 의지, 더 나은 사회를 만들려는 마음, 나와 다른 사람을 위해 선택하는 결단들. 이 모든 것은 단지 마음속의 갈증에서 시작됩니다. 결국 채워지는 마음. 그들이 배부를 것이라. 이 말은 단순히 보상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갈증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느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큰 성취가 아니라도 작은 선택 하나, 작은 변화 하나로도 마음의 잔잔한 만족이 찾아옵니다. 그건 누가 대신 줄 수 없는 배부름입니다. 양심을 지킨 데서 오는 평안, 내가 옳다고 믿는 길을 걸었을 때 오는 만족감. 이것이 진짜 배부름입니다.
세상은 그런 사람을 필요로 한다. 지금도 세상은 시끄럽고 복잡합니다. 정보는 넘쳐나고 진실은 묻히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런 세상일수록 의를 향한 갈망을 잃지 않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불편해도 진실을 말하는 사람, 속이지 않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 작은 일에도 양심을 지키는 사람. 이들이 세상을 바꿉니다. 크게 소리치지 않아도 조용한 선택들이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당신의 갈증은 의미가 있다. 지금 어떤 갈증을 안고 있나요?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왜 세상은 더 나아지지 않을까? 나는 왜 이렇게 고집스럽게 살아야 할까? 그 질문들, 그 답답함, 그 외로움조차도 당신이 무언가 옳은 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갈증은 당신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배부름은 결국 스스로에게서 온다. 누군가의 인정, 화려한 결과, 큰 성공도 물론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만함은 내가 나를 인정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찾아옵니다. 나는 정직하게 살았다. 나는 나답게 살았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이 길을 후회하지 않는다. 이런 고백은 어떤 칭찬보다 깊은 배부름을 줍니다. 의를 향한 걸음은 천천히, 그러나 깊게. 의를 향한 삶은 빠르지 않습니다. 때로는 외롭고 느리고 이해받지 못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길은 깊습니다. 그리고 결국 누군가에게 희망이 됩니다. 당신의 갈증은 누군가의 갈망과 닿아 세상을 조금씩 바꿉니다. 목마른 사람만이 물의 가치를 압니다. 진짜를 갈망하는 당신의 마음은 이미 귀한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